형 전투기 1호 시제기가 제작되고 있는 경남 사천. 10월의 가을 하늘은 청명했다. 지난 15일 이곳에서 만난 한국항공우주산업 관계자는 공군 제3훈련비행단과 항공기 회사 KAI가 왜 경남 사천에 있느냐는 질문에 방문객들이 늘상 묻는 질문이라며 1년 내내 경남 사천 일대의 날씨가 평온해 비행하기가 가장 좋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KF-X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82.5만 제곱미터 규모의 광활한 KAI 부지에는 최근 10년 새 각종 개발센터와 시험동 등이 줄지어 들어서 주변 풍경을 급속도로 변화시키고 있었다. 기자가 KAI를 방문한 당일 마침 KF-X 사업 참관차 방문한 KAI 전 임원진들 사이에서는 상전벽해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였다고 한다. KAI 본사로 가는 길목에 늘어선 각각의 사업체 건물에는 한국을 대표하는 대기업들의 항공사업 진출 내력이 담겨 있었다. 삼성, 대우, 현대 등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이 저마다 추진하던 항공사업은 KAI로 통폐합돼 KAI는 이제 대한민국 항공사업의 미래를 오롯이 홀로 어깨에 짊어지고 있다. 9조 원 투입, 단군 이래 최대 규모 무기개발 사업. 현재 KAI가 명운을 걸고 추진 중인 KF-X 사업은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개발 사업으로 불린다. 2015년부터 2028년까지 8조 8,095억 원을 투자해 공군의 노후 전투기 F4, F5를 대체하는 국산 전투기를 우리 손으로 직접 연구, 개발하는 사업이다. KF-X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20만여 개의 표준품, 7천여 개의 구조물, 1,200여 개의 배관, 550여 개의 전자장비와 기계장치, 250여 개의 전기배선 다발 등을 직접 설계, 제작해야 한다. 그래서 전투기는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극한의 머신이라고 불린다. 지난 2015년 12월 방위사업청과 KF-X 재개개발 사업 계약을 체결한 KAI는 현재까지 수십만 개에 달하는 표준품, 구조물, 기계장치 등을 모두 설계하고 제작까지 완료한 상태다. 지난달 3일 드디어 이러한 부품과 장치를 모두 종합해 실제 전투기를 만드는 최종 조립에 착수했다. 현재 KF-X 1호 시제기 기준으로 65%의 공정이 진행됐고 내년 5월 완성될 예정이다. 1300 엔지니어가 7000개 구조물 조립, 65% 공정 사상 최초의 국산 전투기 개발이라는 미정유의 과제에 도전하기 위해 지난 5년여간 수많은 연구 인력이 투입됐다. 경남 사천의 KAI 개발센터에는 현재 1300여 명의 엔지니어들이 일하고 있다. 인근에 있는 조선업계의 극심한 불황으로 선박 설계 경력 엔지니어들을 다수 채용할 수 있게 된 건 역설적으로 크나큰 행운이었다. 최근 수년간 약 370여 명의 선박 관련 엔지니어 등 800여 명이 KF-X 설계를 위해 KAI에 충원됐다.
KAI 관계자는 선박 설계나 항공기 설계나 근본은 비슷하다며 구조 설계 및 해석, 계통 설계 등의 분야에서 KAI로 유입된 선박 엔지니어들의 기여가 특히 컸다고 설명했다. 또한 KAI는 70여 개의 교육과정을 개설하고 분야별 심화교육을 실시, 채용된 경력 엔지니어들의 빠른 현장 투입을 지원했다. KAI 측은 이렇게 개발된 KF-X 엔지니어들은 향후 KAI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항공 분야의 중요한 인적 자원이 될 것이라고 자부했다. 여기는 KF-X 조종석, 한반도 위를 날다. KAI 개발센터에서 첫 방문지는 KF-X 조종석 평가 시뮬레이터였다. 이곳에는 KF-X와 똑같은 조종석이 설치돼 있고 조종석 앞에 넓게 펼쳐진 화면에는 실제 한반도 지형을 똑같이 스캔한 정보가 구현돼 KF-X를 미리 조종하는 체험을 할 수 있다. 시연자가 KF-X를 이륙시키자 화면에는 주변 지형이 나타나고 실제 전투기 조종 환경과 똑같은 방식으로 시시각각 변하는 비행 정보가 표시됐다. 약 10여 년 전부터 자동차에도 적용되고 있는 전투기 조종석 앞에 HUD 장비도 가동됐다. 이 장비는 조종사에게 직관적인 비행 정보를 제공, 한결 쉽고 편리한 조종 환경을 구현한다. 조종석의 다양한 전자장비들이 대부분 소프트웨어로 화면에 구현돼 현재 운영하는 전투기보다 훨씬 조종석 공간이 여유롭다는 평가를 받았다. 또한 전투기 조종간이 구형 전투기보다 훨씬 제어가 쉽다는 평가도 나왔다. 그 다음으로 방문한 항공전자 시스템 통합시험장비실에서는 KF-X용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시스템의 성능 검증 작업을 하고 있었다. 30여 종의 항전 장비를 장착해 그 성능을 평가하고 무장 및 세부 계통 장비 20여 종과 항공기, 표적, 외부 환경 등의 모의 시험을 수행하는 것이다. 록히드마틴조차 보유 못한 자동조립 장치와 로봇 드릴링 시스템을 적용한 공정 최종 조립 공간인 고정익동에서는 KF-X 전방, 중앙, 후방 등 부위별 동체 제작이 한창 진행 중이었다. 각 동체를 합체시키기 전 복잡한 배선 및 회로 작업을 동체별로 완료해 각 동체를 모듈화하고 최종적으로 이 세 개의 동체를 합체하는 작업이다. KAI는 체계 개발 기간인 오는 2026년까지 총 6대의 시제기와 지상용 구조시험체 2대를 만들 예정이다. 조립 현장에서 가장 놀라움을 자아낸 것은 전투기업계 선두주자인 미 록히드마틴사조차 보유하지 못한 자동조립 장치와 대형 로봇 드릴링 시스템의 존재였다. 이 장비는 모두 국내에서 연구, 개발된 것으로 국내 전투기 제조 인프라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비다. 자동 조종장치를 갖춘 패스는 세 개의 동체를 옮기고 정렬시켜 합체시키는 역할을 전자동으로 수행한다. AGV가 움직이는 원리는 골프장 자동 카트와 같고 위치 정렬은 동체 지지대 11개에 설치된 레이저를 이용한 것으로 정밀 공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0.001인치에 달한다. 패스 도입으로 과거 한 명이 달려들어 11일간 하던 조립 작업을 2월 5일 만에 완료할 수 있게 됐다. 작업 효율성이 80%가량 높아진 것이다.
LRDS는 전투기 동체 조립을 위해 필요한 리벳 작업을 위해 필요한 구멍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한 장소에 표시하고 뚫는 장비다. 미국에서는 구멍 위치를 표시하는 장비, 구멍을 뚫는 장비가 별도로 존재하지만 국내에서 개발된 LRDS는 세계 최초로 두 가지 기능을 하나의 장비에 통합했다. 마지막 방문지는 아이언버드로 각종 평가가 진행 중인 개통시험동이었다. 과거 T-50 개발 당시에는 미국 인프라에 의존했던 분야지만 이번 KF-X 개발 과정에서 국내 기술로 해외 선진국 못지않은 인프라를 완벽히 구현했다. KAI는 개통시험동 인근에 KF-X 동체의 연료누수 여부를 최종 확인하는 시험동을 연말까지 건설할 계획이다. 한국형 전투기 KF-X 시제기 최종 조립 돌입. 내년 상반기 공개. 방위사업청은 3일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되는 한국형 전투기 시제기가 최종 조립에 돌입했다고 밝혔다. KF-X 시제 1호기는 내년 상반기에 처음으로 일반에 공개될 전망이다. 지난 2015년 12월 말부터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한 KF-X는 5년여 만에 조립 단계에 접어들게 됐다. 이번 최종 조립 개시는 제작이 완료된 전방동체, 주날개 및 중앙동체, 후방동체 등 기체의 각 주요 구성품을 결합함으로써 이제 한국형 전투기의 실체를 현실화시킴을 의미한다. 지난 8월에는 개발 성공에 우려가 컸던 AESA 레이더 시제품을 성공적으로 출고하는 등 KF-X 체계 개발 사업은 차질 없이 순항 중에 있다. 정광선 방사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최근 세계적인 확산 추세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으며 내년 상반기에는 KF-X의 실제 모습을 국민들께 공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안현호 KAI 사장은 빈틈없고 완벽한 KF-X의 성공적 개발을 위해 대한민국의 염원을 담아 전구성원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며 KF-X 사업을 통해 자주 국방력을 강화하고 국내 항공산업을 발전시키는 계기로 만들겠다고 강조했다. KF-X 시제 1호기는 내년 상반기에 일반에 공개된 후 약 5년간의 지상시험 및 비행시험 등의 시험 과정을 거쳐 2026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예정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군함, 전투기 심장 차세대 엔진 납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국내에서 전투기 헬기 엔진 제작을 도맡은 유일한 기업이다. 설립 40주년을 맞이한 올해까지 생산한 엔진만 8,600대 이상에 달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1979년 가스터빈 엔진 창정비 사업을 시작으로 항공기 엔진 사업에 뛰어들었다. 1980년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과 기술 제휴로 F505용 제트 엔진을 생산했고 이후 1986년엔 KF-16 전투기 최종 조립 업체로 선정됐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F-15K 전투기, T-50 고등훈련기 등 한국 공군의 주력 항공기 엔진뿐만 아니라 한국형 헬리콥터 개발 KHP 사업에도 적극 참여해 한국형 헬기 수리온의 국산화 엔진을 생산하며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과 위상을 보유하고 있다.
특히 2016년에는 국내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사업의 항공기 엔진 통합 개발을 주도적으로 수행했다. 또 엔진 부품 국산화를 위한 미국 지와 기술 협약을 체결하는 등 KF-X 엔진 국내 조립과 주요 부품 국산화에 나섰다. 해군 군용 함정에 들어가는 LM2500 등 가스터빈 엔진도 생산하고 있다. 최근에는 2021년 본발사 예정인 한국형 발사체 KSLV 사업에도 참여하고 있다. 사업 초기 단계부터 발사체 핵심 기술인 엔진, 터보펌프와 각종 밸브류 제작에 참여 중이며 2015년 3월 75톤 액체 로켓 엔진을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 초도 납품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엔진 분야에 축적된 기술을 통해 항공 엔진 부품 사업에도 진출하고 있다. GE, 프랫&휘트니, 롤스로이스 등 세계적인 항공기 엔진 업체들과 엔진 부품 및 모듈 국제 공동 개발을 체결하고 있다. RSP 프로그램은 엔진 사업 전체 리스크와 실적을 참여 지분만큼 배분하는 계약 방식으로 독일, 영국, 이탈리아, 일본 등 세계 선진업체들의 항공엔진 사업 수행 방식이다. 세계 유수 항공업체들이 사실상 독점하던 항공 엔진 부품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RSP 사업 주요 파트너가 된 것을 계기로 글로벌 업체로 도약하겠다는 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계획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는 구매자 요구에 맞는 엔진 제품을 생산하고 수명기간 동안 최고의 품질을 보장하는 서비스를 제공해오고 있어 이에 따른 비용 절감 효과가 크다고 말했다. 이어 장기간 서비스 계약을 통하면 구매자는 예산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덧붙였다. 이와 함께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오랜 경험과 숙련된 기술을 보유한 설계 전문가와 기술 명장 등을 주축으로 설계, 생산, 조립, 정비에 이르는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동시에 엄격한 품질 관리도 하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는 회전체 부품과 모듈 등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포트폴리오를 확대해 항공기 엔진 분야 기술 파트너로서 지위를 확고히 해나갈 계획이라고 전했다. 또 향후 산업용 가스터빈, 위성 로켓 엔진 등으로 사업을 확대하고 독자 엔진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글로벌 항공 엔진 전문 기업의 위상을